Familiar, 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Get familiar.
아, 또왕이! 청소년기의 바람직한 성윤리는 무엇일까요? 청소년기의 바람직한 성 윤리.
이 영상을 통해 청소년기의 바람직한 성윤리들을 알아볼 거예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균형 잡힌 시각입니다. 청소년기에는 성의 생물학적, 쾌락적, 인격적 가치를 균형 있게 바라봐야 합니다.
아, 그게 뭐였죠? 복습해볼까요?
생물학적 의미란 자손을 낳으려는 본능이었었죠. 두 번째로 쾌락적인 것은 성적 욕구의 충족을 통한 즐거움이었습니다.
아, 이거 지나치게 추구하면 안 좋아요.
맞아요. 음란물을 통해 잘못된 성지식을 쌓고 쾌락적 가치만을 지나치게 추구할 경우 다양한 문제들에 빠지기 쉽습니다.
기억력 감퇴, 자제력 감소, 감정 문제도 겪고 음란물 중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랬었죠. 그리고 세 번째로 인격적 의미란 인간에게만 주어지는 것으로 예절, 정서적 배려가 밑받침이 되므로 사랑과 밀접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의 세 가지 가치를 균형 있게 바라보고 셋 모두 중요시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성의 소중함을 이해하는 것이 청소년기의 바람직한 성윤리입니다.
성의 소중함을 이해한다고요?
그렇죠. 성을 다른 걸 얻기 위한 도구, 수단으로 여기지 말고 그 자체로 소중한 것으로 여겨야 됩니다. 성을 돈벌이라든가 아니면 사랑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여길 경우 성의 소중함을 저버리고 인간 개인의 인격을 훼손하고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성을 도구로 한다. 어떤 게 있을까요?
신문기사 예를 들어볼게요. 성상품화의 문제점을 한번 생각해보고 해결 방안도 생각해봅시다. 최근 출시한 땡땡 게임이 과도한 노출의 옷차림을 한 게임 속 인물들 때문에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데요. 사용자들은 회사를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잘 만들기 위해 노력을 안 하는 것 같네.
노출이 과한 옷차림으로 이용자들을 끌어들이려고 한대. 성을 상품화하고 있어.
이런 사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다른 게임에서도 과도한 노출로 비판이 이어지자 회사 측에서 사과하고 복장을 수정하여 내놓은 예가 있었습니다. 한국일보 이천십육 년 칠월 십삼 일. 성상품화란 무엇이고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아, 성상품화는 말 그대로 성을 사고 팔 수 있는 그러한 대상처럼 취급해서 남성, 여성의 성적 가치를 돈을 주고 사고 파는 겁니다.
그럼 왜 문제가 될까요?
어, 성에 대해서 아, 이거는 언제나 다른 것, 돈을 얻기 위한 도구나 수단으로 사용하는 건 정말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죠.
남녀 아이돌한테 노출이 심하게 입혀가지고 막 그렇게 춤추게 하고 이런 것도 다 성상품화예요. 돈 때문에 우리 오빠를 벗기냐? 어?
성 상품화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노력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개인적 차원, 사회적 차원에 대해서 각각 알아봅시다.
먼저 개인적으로는요, 성을 그 자체로 소중히 여겨야 돼요. 존엄하게 여기고요. 그리고 서로서로 존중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성을 돈을 위해서도 팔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버려야 되겠죠.
그럼 사회에선 어떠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사회에선 성 상품화 근절을 위해서 사회적 홍보하고 또 법적으로도 그러한 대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정부 차원의 노력이겠네요. 청소년기에 바람직한 성윤리는 첫 번째로 균형 잡힌 시각을 갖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생물학적, 쾌락적, 인격적 가치 이 세 가지 모두를 중요시 여기는 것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성은 그 자체로 존엄한 것이므로 다른 것을 위한 도구나 수단으로 사용하지 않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일구도, 아, 일구도. 정말 소중해. 지갑 안에 쏙. 고등어빵 먹으러 가야지. 또왕 제과점. 나를 정말 설레게 하는 곳이야. 아, 소뚱, 너도 있네.
응, 나는 주꾸미 꽈배기 문어찐빵 먹을 거야. 너는?
아, 나는 고등어빵이 좋아. 고등어빵 하나 주세요.
네, 일구독입니다, 손님.
덩.
아, 아니, 이럴 리가, 이럴 리가 없어. 분명히 챙겨왔는데. 아.
일구독이 없는 잔뚱은 오늘도 밥을 굶습니다.